원호의 둘레의 길이가 십팔일 때 비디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는 거네요. 우리는 호 비디, 요 호의 길이를 찾아야 됩니다. 그럼 중심각 요거를 찾아야 되는데 여기는 백팔십이 되니까 여기는 사십이 되겠죠. 여기가 사십 도, 여기가 사십 도가 돼야지 총 이 세 개를 더해서 백팔십이 되고 억각이니까 여기가 사십 도죠. 자, 그러면은 어, 둘레가 십팔이래요. 자, 삼백육십에 해당하는 중심각이 삼백육십일 때 십팔이 나온다면 사십 도에 해당하는 것은 얼마가 나오겠느냐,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렇게 곱해주면 십팔 곱하기 사십은 삼백육십 곱하기 네모, 삼백육십에 해당하는 게 전체의 둘레 십팔이었을 때 사십에 해당하는 것은 얼마냐? 어. 자, 그럼 네모는 삼백육십으로 나눠주면 되죠. 십팔 곱하기 사십을 사, 구, 삼십육, 구, 이, 십팔. 그래서 네모는 이가 나오겠습니다. 여기는 이에 해당하네요. 요 길이는.